부산 일본식 감성술집 골목심으로 왔습니다. 이 가게는 길을 걷다 우연히 발견하게 됐는데 주소를 따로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리아와세 및 일식 메뉴들이 있고요. 오뎅 모리아와세 시켰습니다. 주류는 사케, 맥주, 하이볼 등이 있고요. 여기는 소주 콜키지가 가능해서 마트 가서 대선 한 병 사왔습니다. 하이볼도 하나 시켰는데 밥한밥 맛 나는 하이볼 추천해 주셨습니다. 정말 밥한밥 맛이 나고 술주도도 쌉 가능한 하이볼이었습니다. 이제 오뎅을 정성스럽게 하나씩 담아주셨는데 정말 일본스러웠습니다. 음식이 나왔는데 인스타 각이네요. 오뎅바 좋아해서 오뎅 많이 먹어봤는데 일단 국물부터 죽입니다. 무는 조금만 힘을 줘도 부러지듯이 너무 부드럽고 국물을 힘껏 머금고 있어 한입 베어 먹는 순간 육즙이 팡하고 터집니다. 오뎅들도 하나하나 너무 부드럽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여지껏 먹어왔던 오뎅들과는 클래스가 틀립니다. 이제 술과 함께 천천히 음식을 느껴봅니다. 이 오뎅은 안에 야채가 들어있는데 아삭하니 궁합이 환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주머니로 마무리해주고 일본 느낌이 흠뻑 나는 이 가게 강추합니다.